안녕하세요. 내차얼마 가진모터스 한병훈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차량 더 뉴 그랜드 스타렉스 어, 십오 인승 어린이 보호차입니다. 현대자동차에서 만든 정품이고요. 이게 이제 스타렉스가 어린이 보호차가 여러 가지입니다. 이제, 어, 사제로 이제 나와서, 어, 이렇게 구변을 하고 노란색으로 이제 변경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 원래부터 제조사에서, 어, 정품으로 이렇게 그 노란색으로 어린이 보호차가 또 만들어져 나오고 이런 방식이 있는데, 이 차는 제조사에서 직접, 예, 만들어서 예, 판매한, 예, 어린이 보호차 십오 인승입니다. 더 뉴 그랜드 스타렉스고요. 그리고 현재 주행거리, 어, 오만, 아, 사만 육천 킬로미터 운행을 했고요. 이천십구 년 유월 등록된 무사고 무교환 차량입니다. 물론 오토매틱이고요. 일 인 신조차. 시동을 걸어놓고 제가 촬영을 해야 됩니다. 이 발판 나오는 거하고 이런 것까지 보여드려야 되기 때문에 한번 시동을 걸고 보여드릴게요. 현재 주행거리 사만 육천칠백오 킬로미터 운행을 했고요. 음, 작동되는 게, 예, 안 되는 게 뭐가 있는지 정확하게 작동이 다 되고 있어요. 제가 다 확인을 해본, 아, 상태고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유월 등록됐고요. 사만 육천 킬로미터 어린이 보호차고 남양주시, 예, 호평동 쪽에서 사용해본 차량, 차량입니다. 일 인 신조차고요. 예, 도장 면 상태 아주 깨끗하고, 뭐 광택하고 실내 클리닝까지 완벽하게 다 완료해 놓은 상태입니다. 예, 점핑 키즈 하시는 분이, 예, 사용하시는 차량이고, 예, 좀 더 큰 차로 증차하시면서 차량을 판매하셨습니다. 조수석 쪽이고요. 가죽 시트 상태도 굉장히 깨끗하고, 뒷자리 어린이집 탈 수 있는 자리도 굉장히 깨끗하게, 음, 잘 되어 있는 그런 상태예요. 예, 이렇게 뒷문을 열게 되면 발판이 자동으로 이렇게 나옵니다. 어, 자동문 설치가 안 돼 있고요. 자동문을 설치하시려면 이건 따로 별도로 다셔야 돼요. 정품은 자동문이 안 달려 나옵니다. 이렇게 닫으면 네, 발판이 들어갑니다. 다시 한번 열어볼게요. 발판이 나오면 열고 실내 상태 깨끗하게 아주 관리 잘 돼 있어요. 이렇게 들어가고요. 도장면 상태도 아주 예, 크랙 없고요. 굉장히 깨끗하고 예, 광택도 아주 잘 나왔어요. 파워 글라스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이 어린이 보호차는 안에가 짙게 썬팅을 못합니다. 이렇게 안이 다 실내가 들여다 보여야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예, 안이 훤하게 들여다 보입니다. 그렇다고 썬팅이 아예 안 돼 있는 건 아닙니다. 약간의 썬팅은 돼 있고요. 뒷타이어 상태, 예, 트레이드 아주 좋습니다. 뒷 범퍼, 음, 뒤쪽 모습입니다. 하부 상태, 부식이 있거나 이런 거 전혀 없는 상태고요. 하부 후륜도 예, 아주 깨끗한 그런 상태 유지 중입니다. 그리고 시동을 끄시, 끄시고 요 하차벨을 꼭 눌러 주셔야 돼요. 이쪽에 하차벨이 있거든요. 이쪽에 벨이 하나씩 있습니다. 이렇게. 안 그러면 부저가 계속 울리기 때문에 하차벨을 꼭 예, 눌러 주셔야 돼요. 트렁크 상태 굉장히 깨끗하고요. 타이어 상태, 휠 상태, 도장면 상태 굉장히 A급이에요. 현재 주행거리 사만 육천칠백오 킬로미터 나와 있고요. 핸들 조향 상태, 예, 잡소리 없고 이상 없습니다. 핸들링 상태 이상 없고요. 내비게이션하고 후방 카메라 이렇게 선명하게 잘 되어 있고요. 실내 상태 굉장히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하이패스 카드 꽂고 쓰시게끔 하이패스.
이천십구 년 유월 등록된 더 뉴 그랜드 스타렉스 십오 인승 어린이 보호차입니다. 일 인 신조차고요. 어, 남양주시에서 일 인 신조로 운행하다가 판매하신 차량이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현대 정품으로 예, 어린이 보호차로 직접 제작해서 나온 차량입니다. 그리고 무사고 무교환 차량, 현재, 어, 지금 사만 육천 킬로미터 탔고요. 오토매틱이고요. 그리고 차량 상태 굉장히 깨끗한 그런 상태입니다. 요 벨을 예, 이제 누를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좌석 확인벨을 눌러주세요. 좌석 확인벨이 눌러졌습니다.
오래 걸리는 것 같아서 예, 일단 확인벨을 눌렀습니다. 벨을 누르지 않으면 계속 부저가 울리기 때문에 꼭 눌러 주셔야 되고요. 이게 없으면 예, 검사도 어린이 보호차는 안 됩니다. 점점점 예, 강화가 되고 있고요. 요 사고가 몇 번 있었기 때문에 자꾸 이렇게 변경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옵션으로 다 달고 현대에서 나온 거기 때문에 잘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무사고 이렇게 그 본네트 열어보시면 볼트 체결 부위가 예, 볼트가 다 풀려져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이 차는 무사고 무교환 차량이기 때문에 그런 건 전혀 없는 상태입니다. 엔진룸 상태 아주 깨끗하고요. 오일 누유되는 거 없고, 저희가 성능 점검 다 완료해 놨습니다. 성능 점검을 할 때 저희가 이제 하부에 오일이 새는지 예, 항목에 맞춰서 예, 몇 가지 다 거기 속에서 이제 확인을 하고 리프트를 띄워서 하부도 하-, 다 확인을 합니다. 그래서 이상이 있거나 이러면은, 어, 수리해서 판매해라 라고 얘기하기 때문에 저희가 그냥 판매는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연식이 있고 연식이 짧고 주행거리도 짧기 때문에 예, 아직까지는 뭐 오일이 새거나 이럴, 뭐 이럴 뭐 주행거리 때가 아닙니다. 어, 관리 상태는 아주 좋고요. 연식도 이천십구 년 유월 등록됐기 때문에 얼마 안 된 그런 차량입니다. 어, 에이에스 같은 경우는 한 달 또는 이천 킬로미터 이내에 저희 성능 예, 보증 범위 안에 에이에스를 해드리고 있고요. 저희는 메리츠화재 책임보험을 가입해 놨습니다. 엔진, 미션, 뭐 기타 조향, 전기 이런 식으로 그 에이에스 해드리고 있고요. 화면 우측에 에이에스 가능 품목과 불가능한 품목 올려놓을 테니까요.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국 어디나 우리나라는 에이에스 이 조건은 모두 동일합니다. 뭐 서울하고 부산하고 다르다 이렇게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전국적으로 에이에스 다 똑같습니다. 다른 곳에서 차량 매입하실 그런 뭐 생각이 있으실 때도 제 영상 보셨다면 에이에스 가능, 예, 불가능 요거 확인하고 숙지해 가시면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더 뉴 그랜드스타렉스 어, 이천십구 년 어린이 보호차고요. 십오 인승 오토매틱, 현재 사만 육천 주행한 차량 보셨습니다. 그리고 차량 가격 같은 경우는 영상 제목에 항상 올려놓고 있습니다. 어, 왜냐면은, 어, 영상 찍을 때 제가 구두상 말씀드리게 되면, 예, 만약에 시세가 변동될 때 제가 영상을 또, 또다시 찍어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영상 제목에 가격 올려놓고 있으니까요. 궁금하신 분 한번 영상 제목 확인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더 좋은 중고차를 위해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내차얼마 가진모터스 한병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